까봐가지고 못 먹는다 이거.
아니, 그 돼지국밥집 갈 때마다 이런 김치가 나오잖아.
맛있겠다. 먹어야겠다.
난 이런 김치가 좋거든?
어떻게 남지?
짠 거? 야, 순서대로 맞춰볼게. 바로 먹어?
어, 먹어. 알았어.
잠깐, 잠깐. 아, 오케이.
뭐?
지금 말해?
어.
응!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지.
바지에 떨어졌다. 안 말린.
당신 왜 저러냐?
아, 일단 이거 마지막 거 마셔봐야 될 것 같아. 콜드브루 아까 안 마셔봐서. 아유, 고로쇠수야. 콜드브루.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커피, 콜드브루. 맞지?
오, 맞췄어.
맞추네?
아, 당연히 맞추지, 이걸.
오.
메이플 브금도 진짜 좋은 거 많은데.
근본이지.
메이플 스토리 원래 그 모티브가 캐나다인 거 알아?
아, 메이플 스토리야?
그래서 메이플 스토리잖아. 그리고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그 실제 빅토리아 따서 한 거임.
우와, 멋있다.
호수가 우리나라 많아봐. 호수가 우리나라 많아.
<laughs>
서울 여의도 면적의 3배 아니야?
서울 여의도 면적이 4배. 이 정도면은 그
내가 나무 좀 잘라봐.
저기서 수영하고 계셔.
와, 이거 차가워가지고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진짜 차가운데.
우와, 차가워.
차갑지? 물 색깔 진짜 아름다워. 빙하도 있고.
Where are you guys from?
아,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Originally from South Korea, but we are from Vancouver.
Oh, yeah.
Oh yeah, you guys live in Vancouver?
Yeah.
<laughs>
What about you?
Toronto.
Toronto?
Toronto!
Wow.
Wow.
Have you driven here?
No, no.
진짜 이쁘다. 아야.
여기도 여름 호수는 처음이야, 그러면?
어.
무슨 처음.
여러분 처음 우리 녹은 건 처음 봤어.
우와.
이야, 말이 안 나오네, 그지?
포카리. 응, 와, 진짜 멋있다. 야, 해가 떠야 진짜 이쁘다. 여기 약간 떠서 먹어보고 싶어. 먹어도 되나, 여기?
뭐 돼요?
대장균 검출 안 됐나?
네, 시조의 그 세균이.
Champagne Supernova. Champagne Supernova. 팔짱 끼고 불러야 돼. 아, 팔짱 뒤집어.
그냥, 그러네.
페이트는 바로 옆에 있는,
가보자.
그러니까 가보자.
아니, 페이트, 아, 뭐 30 minutes.
아.
30 minutes?
<laughs>
아, 여기 써져 있다.
Oops. 700 미터?
Peyto Lake Lookout 700m.
700. So easy.
아, Bow Summit이 3.1km.
맑음. 꽤나 오르막길이잖아?
어, 경사가 좀 있네?
그러네.
경사가 뭔가 좀 떴나 보다.
대마스. 와, 저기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
예, 봤어. 사람 있던데.
내려가서 찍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내려가서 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와,
다람쥐 먹이 준다, 저기.
먹이 주지 말랬는데. 물리면 광경 흐름에 멍이 들어.
멍이지랄.
여기서도 찍어도 참 멋있겠는걸? 이렇게 찍어드릴까요? 그래. 멋있어, 멋있어.
안 눌렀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확인하네.
응.
이렇게
이거.
<laughs> 길게 길어.
아니, 왜 이렇게 긴데, 이거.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
Lake, lake.
영상.
아, 영상.
영상.
이런 거 지어지면 잘 논다. 오, 다리 완전 길어 보여.
야, 너 왜 몰래 중이야?
이거 릴스에서 봤어. 이렇게 해서 누가 막 밟아서 3인전 하는.
아, 자, 서봐. 릴스 찍어줄게. 릴스 찍어줄게.
누를게.
여기서 봐.
네?
이거 윗부분 깔아줄게. 오.
잘 찍어. 진짜 멋있는 view.
옛날에 이랬다는 거야?
19.
아, lake. Lake가 보여야 되는데 사람들밖에 안 보이는데?
아, 긴 파장을 흡수한다?
그리고 짧은 파장을 받는다는데? V는 blue.
아, 그러니까 긴 파장인 빨간 이런 애들을 흡수해서
물 색깔 돌아방.
어.
남는 것들이 반사돼서.
이야, 물 색깔.
그리고 얘네는 이제
티파니 색깔.
날아가는 거야.
때문에 거짓 떼서나게 우연.
아, 여기도 이쁘다, 내려가는 게.
오,
살쾡이?
산냥이. 시라소니 아니야?
사스쿼치, 사스쿼치.
와, 여기 멋있다.
내래 김두한이라.
내려가는.
내래 김두한이랑 한번 붙어봐야 쓰겠어.
저 호수 봐.
우와, 여기 호수 봐. 와, 미쳤다.
아니,
색깔 미쳤다.
색깔 파워에이드 미쳤고. 난 사나고 사니부. Hey there, good evening.
아, 이게
It's good. How's it going? Yeah, we got the we got yes. It's H14.
H14.
Yes.
응, 여기.
우리 어제는 진짜 오지 느낌이 강했는데.
맞아. 그럴 줄 몰랐지 뭐.
아니, 관리는 없는 게 데이터가 안 터지니까.
거기 씨발 관련이 없잖아.
그래? 아, 모기장이구나, 그거.
<laughs> 아, 화이팅!
힘들어?
우와. Amazing voice.
이러면 높지 않을까요?
<laughs> 좋아요. 엄청 높다. 다들 목말 태워서 했던 걸까?
그리고 얘를 둘러서,
아, 근데 존나 내려올 생겼네, 배가.
아, 이게 한번 아니야, 잘 안 내려와.
내 할 일을 해야겠어. 밀착 취재.
이거 좀 구워볼래? 장비 좀 많이 갖고.
조심해. 태워 먹으면 안 돼. 우와! 우와. 우와, 탈 것 같아.
그지?
그걸 안 할래.
무섭지?
아니, 이게 방금 불이 이렇게 천장까지 올라갔어.
그러니까 여기 열다는 게 난 좀, 이거 밖에서 하는 게 나아.
퇴근. 그냥 내가 해볼게. 그거 갖고 나가도.
내가 밖에서 하고 가져올까?
아니야, 내가 그냥 여기서 할게.
그래?
어우, 충분히. 햇반 물 다 필요해요?
아유, 괜찮을 것 같아? 닦고.
퇴근아, 그만해.
이거 하얗게 해야 돼.
아니, 페인트가 타잖아.
아, 그렇네. 응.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근데 이게 사람마다 얼굴 다르지 않아요? 이거 와인마다?
맞아요.
왜, 뭐 그냥.
이게 숫자마다 사람 이름, 이 사람 사진이 다르던데?
아, 뭐 길이 있는 건가?
21 크라임은 스눕독이던데?
그쵸. 금방 먹어요. 됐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여기 루이스 레이크, 레이크 루이스 캠핑장인데 화장실을 잃었어요. 뱅글뱅글 도는 중. 뭔가 관리도 잘 돼 있어. 좋아요. 화장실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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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산 좀 보시라요. <gasps> 뾰족한 거 봐. 항정살을 먹다니. 원래였으면 이거 한번 바꿨을 텐데, 숯. 그치? 좀 귀찮으니까 그냥 구워볼게요. 오늘의 campsite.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릴도 버릴게요.
아, 튀김 우동과 신라면 맛있.
근데 이거를 어떻게 치워?
근데 물 지금 들어있는 거야?
응, 일단 덤핑하면 돼. 아니?
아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물 끓여?
어.
그거 하면 씻었어.
어, 그러니까.
이야!
Great job.
내가 너를 사랑해.
아싸.
What the fuck?
나 찍었다.
이거 안 잠궈놓?
어.
우린 끝까지 행복.
너 발 젖었어?
<laughs> 젖은 정도가 아니야. 이게 뭐냐고.
왜?
어우.
이케.
내가 갔다 올게.
너 신발 갈아 신어.
네, 너 신발도 많고
아,
양말
양말도 많잖아.
신발 말리면 돼.
가서 물 떴게.
나 양말 5개 있는데 하나 줄까?
양말?
오, 캘거리야. 불 붙으면 어떡해.
여기 테이블 밑에 숨겨.
조심해, 둘 다.
좀 걱정되긴 하네. 있는 게.
이렇게 할 테니까
응.
잘 부어봐. 뜨겁죠?
내가
일단 잡아봐.
엄지손가락 띄어있어.
이쪽으로 볼게.
어, 저기를 좀 이렇게 휘어줄까 좀?
오, 진짜 똑똑해. 그래, 어, 조심, 팔 조심. 잘 비칠게.
이렇게. 됐다. 야, 생각보다 좀 뜨겁네.
그래서.
응. 저 걔는 열 전도가 좋아서.
수건 줄까요? 수건? 나 더러운 수건인데.
아니, 괜찮아.
장갑 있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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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이거 한강 만들었네.
아니야, 내 선 봤어.
스톱, 스톱, 스톱.
그만, 그만, 그만. 들어왔어?
아까 그 신라면 하나 먹어.
오케이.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원래 firewood 사면 은근히 비싸.
진짜 비싸.
한 저런 거 네 토막에 한 10불?
이야.
<laughs> 은근 비싸네.
진짜 비싸.
은근히 비싸.
맞아. 근데 이거 공짜야. 밴프라서 그런가?
근데 어떤 사람 보니까 firewood 사왔더라. 공짜인 거 모르고.
아, 너무 슬프다. 쓰지 말고 가져가지.
그거 뜯고 있던데?
<laughs>
<laughs> 맛있겠다. 감성 지대로인데?
그치?
찰칵. 그는 좋은 구마고였어. <gasps> 너 이런 불 색깔. 괜찮아? 지었어?
아니?
구출? 오.
하나? 다 빼봐?
두 다 빼.
다 빼, 그냥.
너무.
바로 옆에 있어서.
안 익었으면 그냥 갖다 버리지 뭐. 방한 대책 광고 좀 하고 볼게.
그래. 고구마를 잘 찍고 싶었는데 자꾸.
캠파이 앞이라서 지금 하면 더울 텐데. 지금 추워?
그러니까, 아니야. 추운 건 아니고,
나 지금 땀나.
진짜?
옷 갈아입기 나 좀 귀찮아서 지금 조금만 갈아입.
먹어보자.
뭐.
와. <gasps> 겁나 뜨거운데 겁나 맛있어. 미친.
와, 무스다.
무스 맛인가 진짜? 그지?
아니, 이거 호박고구마네. 맛있다.
휴대폰 들고 와야지.
이거 줄까요, 이거? 이거 헤드라이트?
아니야.
오늘의 상차예요.
근데?
지금.
모닝 튀김 우동. 하나 더 먹어도 되잖아.
한번 해볼까?
Why not?
어? 그래?
다른 사람들은 QR코드를 보여주는데 나는 QR이 없어.
아, 아싸비 일단은?
우와, 물 색깔 미쳤다. 우와.
아니, 야, 카누 진짜 재밌겠다.
이야. <gasps> 우와.
그래도 row, row, row your boat.
<laughs>
뭐지, 무슨 row, row your boat.
Row, row, row your boat down in the river.
Gently down, gently down the stream.
어, 맞아.
Gently down the stream.
If you see a polar bear, don't forget to scream.
아, 진짜?
야! 어, 여러 가지 있어.
If you see a polar bear, don't forget to scream.
어, 이게 동물마다 있어.
이걸 먹고 되나?
우와. 우와, 물 색깔. 카메라 갖고 올걸. 멋있다.
카약 타러 가자. 근데 다 빌렸나봐. 줄 서고 있네.
너 예약 못하나?
어?
너 예약 못하나?
있을 것 같긴 하다, 뭐가.
여기서 그냥 할 수 있을까요? Pay.
근데 그 카약이
파란색 하면 뒤돌아봐봐.
아니, 다닌다고 올라가서
페어몬트 호텔. 우와.
이건 내 순수한 의미.
그래도 모든 한국인이 멸종해야 되는 사람이야.
와, 여기도 진짜 멋있다.
여기도 그래. 그러게? 여기 사진 찍어줄게, 나나.
여기서? 그래.
나나 여기.
100만 원일까? 1박에? 아니면 그거보다 더 비싸려나?
거의 그 정도 하지 않을까? 방마다 다르겠지만. gift shop에서 지금 우비 엄청 팔고 있겠는데?
오. 춥다.
어디 가볼까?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돌무대기 산 봐봐. 저기 위에 사람이 있어.
어, 뭐야?
저기도 간다.
돌산 쩐다.
사람들 저기도 간다.
아, 저기 올라가는 거야? 아, 그건 아닌가?
아, 사람들. 대근아, 사람들 이 비에 카누 타. 카약? 카누?
어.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보여. 아, 여기서 찍어. 코스.
응.
<laughs>
딸꾹질. 좋아. 찰칵, 찰칵. 오.
유적지 같다, 약간.
Real 곰 있다는 거 아니야?
아, 또
상황이야. 야.
야, 아이고야, 너무.
오.
여기는 이래서 산 타야 돼서 겨울에 금지하나 보다.
아하. 아하.
Moraine Lake.
와, 이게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더 크다.
와, 아니 물 색깔이 어쩜 이래? 아니 내가 봤던 물 중에 해가 없는데도 어쩜 저래?
햇빛 폈으면 진짜 엄청. 그니까.
인 것 같아.
아, 이게 진짜 날 맑았으면 진짜 멋있었겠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말이 안 나오는데? 돌계단. 우와!
와.
너무 예쁜 view를 또 365도로 더 담아봐야겠어.
ಆಮೇಲೆ ಇವು ನೀನ್ ಇಲ್ಲಿ ಹೋಗ್ತಾ ಇದೀಯ ಅಂತ ನಾನು ಅನ್ಕೊಂಡೆ, ನೀನ್ ಹಿಂಗ್ ಹೋದೆ.
돌에 있는 무늬가 너무 예뻐. 눈으로 봐야 진짜 천배 예쁜데. 사람이 너무 많아.
미친. 너 화장실 갔다 돼? 어.
네.
시켜? 너 맥주 마시냐?
아, 나 그냥 음료수. 아, 그래, 그냥 콜라.
음료수?
아, honey dip 이거예요? 우와, 이게 유명한 노블 피자.
와.
먹어보자.
다 저기서 하나 보지?
우와, 캘거리 도서관.
여기 안에가 멋있던데 다 하나?
그니까 나도 보러 가야지. 이 library 보는 게 <laughs> 관광 상품이야.
근데 멋있더라고.
<laughs> 어.
한번 와보고 싶었어.
와, 캘거리 도서관 개멋있다.
멋있는데?
체크. 멋있다. 좋아해, 퍼즐?
아니, 안 해봤어. 그치?
좋아해.
안 좋아하고 말고도 말.
레고 좋아하니까 좋아할 것 같아.
Library 카드가 있어. 하는 거야.
사람 이렇게 많이 와.
<laughs> 길거리.
아래 공간이 엄청 큰데?
어, 사람 존나 많아.
이렇게까지?
우와.
저기 그건데?
그니까.
그
이제 기름 코스코에서 한 번 더 넣고 갈 예정이에요.
나오니까 밴쿠버로 찍은 것 같아.
<laughs> 와, 폭력적이야 정말.
반미 먹으면서 road trip 하기. 운전 조심해.
다니가 찍어줬네.
아, 체크. 체크. 찍었어. 골든에서 아이스캡. 우와.
주말에 집에 박혀만 있던 제 삶이 변화였습니다.
무지개다. 방금 비 좀 내리더니 무지개 뜨는 것 같은데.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왔고 3월에.
레벨스토크 경유지. 이번엔 찍었어.
어? 경찰이다. 누가 굉장히 과속을 했나?
조심해. 그랬었나 봐. 그랬나 본데? 그린 거야? 우와, 한국 국기.
뒤에 차 오지.
Thank you very 응.
찍은 거야? 아, 영상이구나.
Thank you very much. 오, 소도시. 시계에서 소리 나오는 걸 수도 있어. 뭐지?
아, 뭐 공연.
귀여운데? 우와.
타이밍 좋게 딱 시작할 때 왔나 봐.
가볼까, 잠깐? 차 조심. 그래? 가도 되나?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옆에 차가 와가지고. Foot traffic only래. 귀엽다.
<laughs> 아, 자전거에 있어서
Live music tonight. 그러네, 진짜 잘. 자전거? 우와.
당연히 갈게.
릴로스.
Song is called Blue.
이거 왜 이래, 핸드폰. 정신 차려! 그냥 하나 건널 때마다 비가 이렇게 와. 하늘 하나하나.
그러니까. 참 노래방에서 불렀던 노래들은 많이 안 들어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이
가을 하늘 때가 되면 날아가야 한다는 것을
노래 어떻게 알아?
무엇이 문제인가? 언제부터 진실을 외면해 왔었는지 잠자는 하느님이.